처음엔 단지 여행이었습니다. 그저 몇 달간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팔로워들에게 보여줄 새로운 영상도 찍고 그 나라의 아름다움을 담아내며 나 자신도 힐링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낯선 도시는 저를 바라보는 눈빛부터 달랐습니다. 처음부터 어긋난 퍼즐 같았습니다. 어딘가 이상하게 뒤틀린 공기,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저는 꽤 이른 순간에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날이 갈수록 더 확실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틱톡을 운영하며 콘텐츠를 제작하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아직 유명한 건 아니지만 나름 꾸준히 팔로워를 늘려가고 있었고 이번 여행은 제 채널을 한 단계 끌어올릴 기회이자 제 개인적인 휴식이기도 했습니다. 목적지는 유럽의 작은 도시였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고풍스럽고 고요한 매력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처음 공항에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공항 내부는 조용하고 질서 정연했으며 택시 기사님도 친절하게 호텔까지 안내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중국어로 전화를 하던 도중부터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로비 직원의 태도가 순간 뻣뻣해졌고 옆에 있던 외국인 관광객 두 명이 저를 쳐다보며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스스로 의심했습니다. 혹시 제가 뭔가 잘못했나. 하지만 단지 언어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사람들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다음 날 시내 투어를 신청하기 위해 여행사 데스크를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또 한 번 저를 얼어붙게 만드는 일이 있었습니다. 줄을 서 있다가 제 차례가 되었는데 직원이 제 여권을 확인한 뒤 갑자기 영어로만 짧게 말했습니다. 예약은 끝났다고요. 하지만 제 뒤에 있던 서양 관광객 두 명은 아무 문제 없이 예약을 마쳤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조건이었습니다. 전직 서비스 업계에 있던 저로서는 단박에 알 수 있었습니다. 이유는 제 국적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비슷한 일들은 계속됐습니다. 시장에서는 저를 보고 눈을 피하거나 작은 카페에서는 다가갔는데 아무도 인사를 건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제 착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무시와 차별은 착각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날은 길을 묻다가 들은 적대적인 눈빛에 겁이 나 도망치듯 자리를 떴습니다. 제가 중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당하는 냉대와 거리감은 저를 위축시켰고 동시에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저도 압니다. 몇몇 중국 여행객들의 좋지 못한 행동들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로 인해 이미지가 나빠졌다는 사실도요. 하지만 저 하나는 달랐습니다. 저는 조심했고 예의를 지켰고 항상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단지 말투, 생김새, 국적 하나로 이방인이 되어야만 한다는 현실이 너무 가혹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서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꺼내지 말았어야 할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인인 척해보자. 순간 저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지친 상태였기에 한 번쯤은 이 낯선 세상에서 따뜻한 시선을 받고 싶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은 확실히 좋았습니다. BTS, K-드라마, 한국 음식, 깨끗한 거리, 공손한 태도, 선진적인 이미지, 유럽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동경하고 있었고 제가 그것을 조금이라도 빌릴 수 있다면 어쩌면 내일 하루는 조금 덜 외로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저는 한국에서 산 야구 모자와 백팩을 착용하고 가방에 붙어있던 중국 브랜드 배지를 떼어냈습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서 연습했습니다. 한국어 억양을 흉내내며 짧은 문장들을 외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이거 얼마예요? 그리고 다시 시내로 나섰습니다. 놀랍게도 변화는 즉각적이었습니다. 카페에서 바리스타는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라떼를 내밀었고 거리에서 만난 노부부는 제게 유쾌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길을 물어보니 친절하게 지도를 꺼내 설명해 주었고 한 청년은 같은 나라에서 왔냐며 반가워하기도 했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환대에 제 마음은 묘하게 따뜻해졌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씁쓸함이 뒤따랐습니다. 그건 제 진짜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 저는 종종 한국인인 척하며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얼굴을 노출하지 않았고 자막엔 단지 여행 중 겪은 일이라고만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들은 예상외로 빠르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국인의 매너에 감동한 유럽인들의 반응, 거리에서 자연스럽게 환대받는 장면들이 담긴 영상은 댓글창을 훈훈하게 채웠고 사람들은 한국인이라 그런가 봐요 라는 말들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따뜻한 시선은 제 것이 아니라는 걸요. 그것은 제가 빌린 정체성에서 비롯된 것이었고 그 환영은 저란 개인이 아닌 한국인이라는 이미지에 대한 환대였습니다. 그때부터 제 영상 속 웃음 뒤에 점점 더 깊은 괴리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단지 따뜻한 대우를 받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누군가 저를 존중해주길 바랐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대우를 받기 위해선 한국인이 되어야만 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진심으로 말하자면 처음 한국인인 척하기로 마음먹은 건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단지 영상을 찍기 위한 흥미 위주의 시도는 아니었습니다. 누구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기본적인 존중을 받기 위해 택한 가면이었지요. 그리고 그 가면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작은 골목 안 카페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카운터에 앉아있던 젊은 점원이 제게 웃으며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였지만 제 발음을 듣고선 곧 한국어로 바꿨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연습했던 대사로 대답을 이어나갔고 그는 환하게 웃으며 제게 추천 메뉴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그 안에 담긴 따뜻함과 호기심 가득한 눈빛은 지금껏 제가 이곳에서 마주했던 냉기와는 전혀 다른 온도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처럼 한국인으로 살아가는 연기를 했습니다. 한 식당에선 사장님이 한국인이라며 반가워하며 특별히 서비스를 챙겨주셨고 시장에서 만난 상인은 K-드라마 얘기를 꺼내며 즐겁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호텔 직원들도 태도가 눈에 띄게 부드러워졌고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은 친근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노부부는 저를 보고 손자를 떠올린다며 집으로 초대하고 싶다고도 말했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마치 다른 인생을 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제 본모습일 땐 경계하고 외면하던 사람들이 한국인으로 보일 땐 다정하게 다가왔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까? 혼자 밤마다 자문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답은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좋아했고 반면에 중국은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그 사실이 점점 가슴 깊숙이 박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틱토커로서 수많은 나라를 콘텐츠로 다루며 살아왔지만 그중 어느 곳에서도 이런 극명한 차별을 몸으로 느낀 적은 없었습니다. 어떤 날은 시내 벤치에 앉아 휴식을 취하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 말하고 있는 언어, 들고 있는 가방이 모두 한국인의 정체성을 대변하고 있다는 점에서 무언가 죄스러우면서도 동시에 안도하게 만드는 아이러니한 감정이었습니다. 물론 저 자신이 한국 문화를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원래도 K-콘텐츠의 팬이었고 특히 한국의 도시계획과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울이 어떻게 대기오염을 줄이고 어떻게 지하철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지를 분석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화 중에 한국 이야기만 나오면 실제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듯한 반응을 보이게 되었고 그것이 또다시 진짜 한국인 같다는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영상에 담으려 했지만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단순한 장난이나 실험이 아닌 인간 존재의 정체성과 맞닿아 있는 예민한 주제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제게 친절했던 이들이 만약 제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과연 똑같이 대했을까 하는 의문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현지 교회 커뮤니티에서 열리는 무료 문화 교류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문화를 소개하는 자리였고 각국의 여행자들이 자신들의 전통과 음식을 소개하는 포맷이었습니다. 저는 본래의 국적을 숨긴 채 간단한 한국식 김밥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제 옆자리에 있던 일본 출신의 대학생이 저에게 말을 걸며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국인은 항상 예의 바르고 거리에서 본 한국인들은 언제나 깔끔하고 배려심이 넘쳤다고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켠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정말 그런가? 내가 지금 연기하고 있는 이 이미지가 한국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에 부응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 인식에 기대어 또 다른 편견을 만든 건 아닐까? 저는 제 연기가 그저 부정적인 인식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어기제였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방어기제가 오히려 새로운 차별의 도구가 되어버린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시장 골목에서 혼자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한 노인이 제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제 카메라를 보고 무슨 영상이냐고 묻길래 순간 망설였습니다. 중국에서 왔어요 라고 말할 수 있었지만 입 밖으로 나온 건 또다시 한국에서 왔어요라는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노인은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어 주었고 저는 기분 좋게 인사를 돌려주었지만 발걸음을 옮긴 뒤 마음속에 무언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단순한 실험이 아닙니다. 한국인처럼 보이면 따뜻하게 대한다는 이방인들의 반응 속에서 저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왜 누군가는 말투 하나, 외모 하나, 국적 하나로 평가받아야 하고 왜 누군가는 그 안에서 숨거나 변장해야만 하는 걸까? 처음엔 단지 조회수를 위한 시도였지만 이제는 저 자신이 혼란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거울을 똑바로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지금 이 영상들에 담긴 나의 미소는 누구의 것인가? 제 대답은 침묵이었습니다. 고요한 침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조금씩 무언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모든 장면이 완벽하게 흘러가진 않습니다. 언젠가는 균열이 생기기 마련이지요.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시내 중심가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식당, 관광객보다는 현지인이 많이 찾는 그곳에서 한 끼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 메뉴를 훑고 있을 때였습니다. 서빙을 맡은 여직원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당황했겠지만 요즘엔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준비한 한국어 문장을 꺼내 상황을 무난히 넘겼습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기다리던 중 테이블 옆에 있던 유럽인 커플이 갑자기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먼저 한국에서 왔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남자는 K-팝 이야기를 꺼냈고 여자는 얼마 전 다녀온 서울 여행에 대해 흥분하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긴장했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반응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맞장구치며 웃기도 했고 몇 번은 저도 그런 곳 가봤다며 이야기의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들이 너무 세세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어디에 살고 있는지, 학교는 어디 나왔는지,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짧은 시간 안에 쏟아지는 구체적인 질문에 저는 점점 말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의심을 품은 듯 제 발음을 지적했고 남자는 웃으며 진지한 눈빛으로 다시 한번 묻습니다. 정말 한국인 맞냐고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어떻게든 빠져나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로 옆 테이블에 있던 한국인 가족이 제 대화를 들었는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중년의 아버지로 보이는 분이 제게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혹시 한국인이라면 자신들도 같은 나라에서 왔다고요. 대화를 이어가 보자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벗어날 수 없는 수렁에 빠졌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이제 거짓말은 통하지 않을 거였습니다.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몇 초간 정적이 흘렀고 마침내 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사실은 중국인이라고요. 이방인의 냉대를 견디기 힘들어 그랬다고요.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특히나 앞에 커플은 당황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한국인 가족은 복잡한 표정을 지은 채 조용히 자리에 돌아갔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없던 반응이 제게는 어떤 꾸지람보다 무거웠습니다. 식당을 나와 혼자 걷던 그 길 위에서 제 마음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연기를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동시에 제게 향했던 시선들이 너무나 선명하게 남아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호텔로 돌아와 영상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거짓된 기록은 이제 의미가 없었습니다. 며칠 뒤 우연히 알게 된 한국문화원에서 열리는 전통공예 체험 프로그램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관심이 있어서였지만 한편으로는 한국인들이 이방인에게 어떻게 다가가는지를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프로그램에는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참가했고 강사는 중년의 한국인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직접 종이공예를 가르쳐주며 하나하나의 움직임에 집중하라 했습니다. 말투는 차분했고 표정은 부드러웠습니다. 제가 서툰 손놀림으로 자꾸 종이를 찢자 그는 옆으로 와 자세를 교정해주며 말했습니다. 천천히 실패해도 괜찮아요. 그 말이 유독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마치 제 모든 거짓말과 불안함, 방황을 다 알고 있다는 듯한 따뜻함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이 끝난 뒤 그는 제게 어디서 왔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이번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 왔다고 말했더니 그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에 대해 관심 가져줘서 고맙습니다. 서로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실체로 느꼈습니다. 단지 외부 이미지로 소비되는 콘텐츠의 집합이 아니라 그 안에 살아 숨쉬는 따뜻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요. 멋진 공항과 빠른 인터넷, 유명한 연예인들이 아니라 바로 이런 사람들 하나하나가 진짜 한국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후로 며칠간 저는 연기하지 않았습니다. 길을 물을 땐 중국어 억양 섞인 영어로 말했고 식당에선 한국인이 아니라 솔직히 중국에서 왔다고 말했습니다. 일부는 여전히 무심했고 누군가는 여전히 경계했지만 그중 몇몇은 진심 어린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느낀 그 작은 변화들이 제게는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공항 라운지에서 차를 마시며 저는 지난 영상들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화면 속 제 모습은 여전히 밝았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비어 있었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진짜 온기를 느끼고 싶다면 누군가의 모습이 아니라 내 모습 그대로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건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한국인들 덕분이었습니다. 떠나는 날 아침, 호텔 방 안은 이상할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빛은 무심하게 반짝이고 있었고 가방은 이미 전날 밤에 다 정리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핸드폰을 들여다보다가 천천히 갤러리를 열었습니다. 거기엔 이 여행의 모든 조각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콘텐츠로 남기려 찍었던 장면들, 연기였고 설정이었고 일부는 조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진짜 제 표정도 있었습니다. 그 중간 어딘가에 있었던 제 본모습을 찾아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확인하고 체크아웃을 한 뒤 공항으로 가는 셔틀버스를 탔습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거리들, 이름도 모르는 식당 간판들, 가끔 마주친 현지인들의 얼굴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방인이었던 제게 이 도시의 공기조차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그 짧지 않은 여정 동안 저는 많은 것을 체험했고 스스로와 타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공항 도착 후 수속을 마치고 게이트 앞에 앉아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어떤 가족은 웃으며 셀카를 찍고 있었고 여행 가방을 질질 끌며 뛰어가는 아이들도 보였습니다. 그들 모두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안고 있겠지요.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도 특별한 이야기를 품고 돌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은 단순한 국가명 이상의 무언가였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전까지 생각했던 이미지보다 훨씬 더 깊고 따뜻하며 조심스러운 존재였습니다. 외국에서 마주친 한국인들은 자신만의 질서를 갖고 있었고 타인을 배려하는 방식으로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말수가 적지만 눈빛에 진심이 담겨 있었고 상황을 유하게 넘기는 능숙함 속엔 내면의 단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가, 그 정서가 제가 짧은 시간이나마 품고 있었던 가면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흉내냈던 한국인은 단순히 외형이었습니다. 말투, 옷차림, 음식 취향, 음악 취향 따위로 포장한 껍데기였지요. 진짜 한국인은 그 안에서 끊임없이 배려하고 조심하고 자신만의 윤리와 공동체 의식을 지켜가는 존재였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저는 부끄러웠습니다. 동시에 감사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가 제 국적을 더 이상 숨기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점입니다. 그건 단순히 자존심의 회복이 아니라 제가 배운 존중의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저에게 가르쳐준 그 정중함과 따뜻함이 제 내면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닿을 수 있는 방식이 무엇인지 어렴풋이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 여행 이후 저는 제 틱톡 채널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더 이상 조회수에 급급한 자극적인 콘텐츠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경험을 솔직하게 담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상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제목은 진짜와 가짜 사이에서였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제가 한국인인 척했던 그 여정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영상에는 제가 겪은 일, 느낀 감정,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한국인들에게 배운 삶의 태도까지 솔직하게 담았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날 밤, 저는 수천 개의 댓글을 읽으며 울컥했습니다. 일부는 비판이었지만 많은 이들이 진심 어린 응원과 이해의 메시지를 남겨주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에서 온 팔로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 솔직함에 감동했다며 그 용기가 어디서 나왔는지 묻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 용기는 제가 받은 친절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외면하지 않고 경계하지 않고 끝까지 제 말을 들어준 한 사람 한 사람 덕분에 저는 제 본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출발점은 한국이었습니다. 직접 가보지도 않았지만 외국의 식당에서, 문화원에서, 거리에서 만난 그들의 모습 속에서 저는 그 나라의 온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기억납니다. 종이공예 선생님이 내게 했던 말. 서툴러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진심이에요. 그 말이 제 안에 남아 지금도 저를 밀어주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국에 꼭 가보고 싶습니다. 이번엔 가면을 쓰지 않고 제 본 모습으로 그 땅을 밟고 싶습니다. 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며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 문화를 체험하고 싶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것은 제게 방향을 바꿔준 등불이었고 가짜를 벗겨낸 거울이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서로를 다르게 보는 시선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따뜻한 시선 하나가 그 모든 차이를 녹일 수 있다는 걸 저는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시선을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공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언젠가 진짜 한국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그곳엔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넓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